주관하고 팀 맥시멈 기어 AMD 그리고 아프리카 TV에서 하는 HCC 하스스톤 그랜드 챔피언십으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캐스터 이기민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경기 해설 말씀에 이놀자 이현진 해설 그리고 따윤이 백상현 해설이죠.
네.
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야군자포가 나갑니다. 4, 4, 4의 경기가 마무리가 되는 고스트 선수 3. 자꾸 이제 자연의 군대와 함께 그 야생의 포효, 네, 그 줄여서 이제 자군야포로 가는데,
예, 예. 네.
네.
이것을 자꾸 제가 네, <laughs> 다른 말로 네, 그 이런 멘트에 대해서 네, 시청자 여러분께 양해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헷갈릴 수 있어요. 네.
이게 입에 붙으니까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 방법은 하나예요.
안 하면 되는 건가요?
예, 아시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가지고 와서 자, 이번 경기 좋게 한번 풀어가 봐야겠죠.
Full name으로 딱 읽어주는.
자, 펠프리 선수의 썰리는 선수, 썰리는 선수. 아, 죄송합니다. 네.
줄이지 말라니까, 줄이지 말라고. 길게, 길게 full name 읽어드려요.
네. 아, 이게 안 썰렸는데 자꾸 썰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서 죄송하네요.
네.
썰었어요, 썰었어.
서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네, 갓드로 이제 팀장이거든요. 자신의 팀의 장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무거울 테고, 지금 적절한 상대 따윤이 선수는 실상 에이스이기 때문에. 먼치키나 선수. 네.
<laughs> 예.
그렇죠. 네.
갑자기 칭찬해 주셔가지고
네.
너무 솔직하게 얘기하다 보니까 이기민님이 약간 좀 뻥쳐갖고 얘기한 거예요.
<laughs>
네.
예.
아, 이렇게 뻥을 치는
네.
약간의 좀, 네, 보태서.
거구나. 이게 티가 안 났네요.
네.
저는 티가 굉장히 많이 났는데.
네.
네.
아니, 실상 팀에서도, 네, 에이스긴 에이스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닌가요?
네.
네. 아무튼 간에, 두 팀.
하고 보는데 아슬아슬하게 마지막에 씀으로써 더 극적인 경기를
네.
아, 그렇죠.
만들어서
네.
예.
예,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마법사, 상성상 그렇게 좋지 않은 마법사를 들고 와서 드루이드를 잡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세 번째 세트 주문 도적을 들기가 굉장히 애매해지겠죠.
네.
그렇죠.